네, 안녕하세요. 뭘 도와드릴까요?
네, 그 제가 들었는데요. 금을 사면 상품권을 준다는데 진짠가요?
네, 오늘 잘 찾아오셨습니다. 이거는 광고가 아니라 지금 실제로 하고 있는 이벤트인데요. 여기 보시면 롯데카드로 금을 사시면 롯데 상품권이 나가요. 최대 얼마까지 나가냐? 백육십만 원입니다. 여기 보시면 다섯 돈 삼만 원 증정되고요. 열 돈 구매하시면 육만 원. 여기 맨 밑에 보시면 일 킬로그램 하시면 얼마죠?
백육,
백육십만 원. 네, 여기서 실제로 직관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, 고객님. 이게 일 킬로그램고요, 고객님. 일 킬로그램 구매하시면 아까 얼마 나간다고 했죠? 네, 백육십만 원이 실제로 나갑니다.
백육십만 원이요. 어, 와,
단 일 년에 한 번뿐인 이벤트고요. 저희가 롯데백화점 본점이라서 가능한 이벤트예요. 그리고 일 년에 여러 번 못하는 이벤트고요. 언제까지 하냐면 기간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십이월 일일부터 이월 말까지 하고요. 삼월 일일에 오시면은 적용이 될까요?
안 되죠?
안 돼요. 네. 여기 보시면요, 고객님. 열 돈이 열 개 있습니다. 총 백 돈이고요. 백 돈 구매하셨을 때는 이렇게 나갑니다. 육십만 원 증정이 됩니다.
와. 그럼 저는 카드로 백 그램 사면 얼마고 혜택은 얼마 받을 수 있어요?
네, 좋은 질문이에요, 고객님. 카드로 백 그램 구매가는 이천삼백칠십삼만 육천 원이고요. 여기 보시면 백 그램 하나 구매하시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십오만 원이 증정돼요. 그래서 이천삼백칠십삼만 육천 원 마이너스 십오만 원 하면은 고객님은 총 이천삼백칠십이만 천 원에 백 그램을 구매하는 거입니다.
네, 그럼 저 백 그램 결제할게요.
네, 할부 도와드릴까요?
여기 있습니다. 아니요, 괜찮아요.
네. 네, 카드 먼저 받으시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일단은 백 그램 케이스에 한번 넣어드릴게요, 고객님.
네.
그리고 상품권 십오만 원 증정되는 거고요. 롯데백화점이라서 롯데 상품권으로 나가고 전국의 상품권 이벤트는 저희 롯데 본점만 음.
네,
하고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
롯데 쇼핑백에 넣어드릴게요. 고객님 지금 십이월 연말이라서 이천이십육 년 달력 증정해드릴게요.
네.
네, 여기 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